응. 너무 귀여워. 얘들아! 너희 이 노래 알아? 아우, 알아요?
알긴 뭘 알아.
인생을 걸고 고민하고 선택한 길입니다. 수많은 축하 속에서 여전히 부모님께 죄송하다고 얘기하는 청년. 하지만 자신의 선택에 대한 확신만큼은 변함없습니다. 아버지께서도 되게 고민을 하셨어요.
그분이 새로 오신 분이 직급이 뭐죠? 무슨 부장님? 아홉 명? 그 성북구예요? 네.
아. 다일이, 다일이. 할머니 안녕 해봐. 응? 할머니 안녕.
아빠 빠빠. 어떻게 해야 돼? 어, 아빠 같다. 아빠 빠빠. 아빠 빠빠.
목마, 목마르대잖아. 지가 물 끓여.
니?
근데 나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답이야 하지 마.
순수한 연민이면 당연히 보편적인 감정이니까 좋은 건데.
그냥 아주 그냥 <laughs> 동생 옷을 그렇게 그냥 아주 그냥, 응? 이다비, 아이고 그냥 아주 그냥 그렇게 아주 그냥 동생을 저 짜라 짜짜 아주. 가 저쪽으로.
응.
응. <laughs> 글로 가. 너.
아니, 다비야. 다비가 먼저 안 갔잖아. 둘 다 내려와. 안 돼, 다비.
너무 많지? 밥풀이 너무 많지? 아니, 아니야, 너 먹어. 바쁘지? 응?